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삼 장 팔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우기를 조심할지니라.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아멘. 우리가 살고 일하고 일궈가는 산업에 세 종류가 있다고 하죠. 일 차 산업과 이 차 산업과 삼 차 산업이 있습니다. 일 차 산업은 자연에서 그대로 채취하는 농업, 임업, 어업과 같은 것을 가리켜 일 차 산업이라고 하고, 이 차 산업은 제조업, 건축업을 가리키고, 삼 차 산업은 서비스업을 가리키죠. 요즘은 사 차 산업혁명의 시대다 해서 사 차 산업을 말하고 있는데, 바로 에이아이, 빅데이터, 그리고 어, 로봇 공학 등이 가져오는 엄청난 디지털 혁명 변화를 가리켜서 사 차 산업혁명이라고 합니다. 성경에 보면 아, 이러한 산업들이 다 나와요. 일 차 산업, 농업, 그 당시가 농경 사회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자신을 가리켜 포도원지기라고, 농부라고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나 여호와는 포도원지기가 되며 때때로 물을 주며 밤낮으로 간수하여 아무든지 상해치 못하게 하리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포도원으로 삼으시고 하나님은 포도원지기가 되셔서 농사를 짓고 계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내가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그 농부라 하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이 농부, 하나님은 우리 삶 속에 지금 무언가를 씨를 뿌리시고 경작하시고 수확을 기대하시는 농부와 같으시다, 그런 말씀이죠. 또 하나님은 건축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교회도 건축하시고 우리 가정도 건축하시고 우리 인생도 건축하시고 우리 믿음도 건축을 하세요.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다. 하나님이 집을 지으셔야 그 건축이 이루어지는 것이다 하는 거죠.
또한 삼 차 산업도 나타납니다. 예수님이 달란트 비유 가운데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 나눠줬더니 다섯 달란트 받은 자가 곧바로 가서 장사하였다. 서비스업을 가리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본 말씀에서도 일 차 산업과 이 차 산업, 바로 농업과 건축업이 나와요. 오늘 본 말씀 고린도전서 삼 장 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 사람들이 아볼로파, 바울파, 게바파 이렇게 나눠졌는데 우리는 단지 하나님의 동역자들 뿐이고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하나님의 밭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농사를 짓고 계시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집으로 삼으셔서 밭에서 수확이 나오고 집이 지어져야 거기 들어가 살 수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밭에 씨를 뿌리고 밤낮으로 간수하시고 때때로 물을 주시고 악한 짐승이 상해하지 못하도록 지켜주셔서 풍성한 수확을 기대하시는 하나님은 농부, 우리는 하나님의 밭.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처소로 삼으시기 위하여 지어가는 우리는 하나님의 집과 같다 하는 말씀이죠. 그래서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고린도전서 삼 장에서는 특별히 건축업과 관련돼서 이 건축의 과정에 대한 말씀이 일관되게 나오는데, 여러분 건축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죠? 기초겠죠. 토대, 파운데이션, 터가 가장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아무리 좋은 재료를 써서 외양을 그럴듯하게 집을 지어도 그 터가, 기초가 모래라면 그 집은 뭐가 되는 거예요? 바로 사상누각이 되는 거죠. 모래 위에 지은 집은 광풍이 불고 홍수가 나면 이내 무너져 내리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집을 지어갈 견고한 터가 있으니 바로 이것이다 라는 말씀이 고린도전서 삼 장 십일 절에 나옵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터 외에는 능히 다른 터를 세워 남겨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뭐라고 했습니까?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인생의 견고한 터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반석, 우리의 기초, 우리 삶의 토대라고 했을 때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터가 아닌 다른 터에 자기 인생을 건축해 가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재물, 재물을 자기 인생의 터로 삼습니다. 그러나 그 재물의 터는 언제 붕괴될지 알 수가 없고, 그렇게 많았던 재물이 갑자기 날개를 내서 언제 사라져버릴지 알 수가 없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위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하셨죠. 사람의 생명이 넉넉한 재물 위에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쾌락을 자기 인생의 방향, 인생의 목적으로 삼고 살아가요. 그래서 재물을 많이 모으면 그 재물을 가지고 육체 탐닉에 빠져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이 얼마나 허망한 인생의 결과를 가져오는 것인지 알지 못한 채 쾌락을 추구하고 쾌락을 인생의 목적으로 삼은 사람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권력, 명예, 이것을 자기 인생의 토대로 삼으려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대통령의 권세도 오 년이 채 가지를 않아요. 급전직하 대통령직에서 감옥에 갇힌 죄수의 몸이 될 수가 있는 것이 바로 권력 무상 아니겠습니까? 그걸 의지하고 거기에 자기 인생의 터를 삼을 수는 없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우리가 의지할 날마다 우리의 인생과 믿음을 건축해 갈 파운데이션, 견고한 터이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 삶의 터로 삼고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세 가지 결과가 주어집니다. 첫째로 영생을 우리가 얻게 됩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또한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하나님께서 인류에게, 우리 인생에게 영생을 선물해 주시려 하셨는데 그 생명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집어넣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을 받게 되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물리친 사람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그에게 없으니 예수 안에 있는 생명도 그는 얻지 못하고 마는 것이다 하는 말씀 아닙니까? 다시 한번 그 말씀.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또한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 인생의 터로 삼은 사람에게는 바로 영생의 선물이 주어진다라는 말씀이죠. 둘째로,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 삶의 토대로 삼고 살아가는 자에게는 평강이 주어집니다. 세상 그 어디에서 얻을 수 없는 평강이 주어져요. 이사야 이십육 장 삼 절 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의 평강으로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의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이 영원한 반석이 바로 만세 반석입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그의 마음, 그의 생각이 주께 고정되어 있는 자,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의 평강으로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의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사람 세상에 살면서 누구나 근심, 걱정, 두려움에 눌려 허덕일 때가 있죠. 그때 그 인생의 무거운 짐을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하나님께 맡겨버리라. 너희 짐을 여호와께 맡겨버리라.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영이 허락지 아니하시리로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나님이 우리의 영원한 반석, 만세 반석이 되셔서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뢰하고 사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평강의 복을 주시고 평강에서 평강으로 살아갈 수 있게 주신다는 말씀이죠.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의지가 굳센 자라는 의미가 아니지 않습니까? 마음과 생각이 주님께 고정되어 있는 자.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의 평강으로 지키시리니 이는 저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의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셋째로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 인생의 터로, 견고한 터로 삼고 살아가는 자에게는 무엇이 주어지는가? 할 일이 주어집니다. 할 일이. 현역에서 은퇴하고 나서 할 일이 없어가지고 지루하고 무료한 인생을 보내다가 의미도 없이 보람도 없이 기쁨도 없이 생을 마치는 사람들이 세상에 많이 있는데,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 삶의 기초로 견고한 터로 삼고 살아가는 자에게는 늘 할 일이 주어집니다. 우리 신앙적으로 그걸 사명이라고 하죠. 사도 바울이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예수님께서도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하신 일을 이루어 이 세상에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할 일이 있으면 인생은 보람도 있고 의미도 있고 힘도 생겨납니다. 가정에서도 할 일이 있고 교회에서도 할 일이 있고 또 은퇴 이후에도 봉사의 일은 항상 우리에게 열려 있습니다. 여러분, 아, 남편들은 집에서 설거지 일을 잘 하고 계십니까? 네, 저는 설거지 일을 안 하고 있습니다. 못 하고 있습니다. 요즘 시대를 가리켜서 남존 여비 시대라고 합니다. 남자가 존재하려면 여자의 비위를 맞춰야 된다. 설거지를 꼭 해야 되는데 저는 나름대로 열성을 가지고 설거지를 하면 우리 집사람이 와서 검열을 합니다. 심사를 해요. 제가 닦을 때는 아무것도 없었는데 고춧가루가 하나 딱 남아있어요. 지적을 당합니다. 그래서 이번엔 일체 지적사항이 나오지 않도록 정말 열심히 닦았는데 또 와서 검열을 해보면, 아니 지금 기름 묻은 그릇을 주방 세제를 쓰지 않고 닦으면 무슨 소용이 있느냐고 또 지적을 받아요. 그런 일이 계속되다 보니까 아예 저희 집사람이 저에 대해서 포기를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설거지 일을 면제받았어요. 아, 한 번은 저희 부부하고 어, 우리 교인들 몇이 이야기를 하는 가운데 권사님 한 분이 저한테 질문을 합니다. 아, 목사님 집에서는 사모님이 더 어, perfection 하십니까? 목사님이 더 perfection 하십니까? 누가 완벽에 더 가깝냐는 질문이에요. 제 질문을 듣고 저는 아닙니다. 저는, 저는 완벽과는 전혀 거리가 먼 사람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면서, 아, 우리 집사람 생활에 달인하고 같이 사는 것이 너무 고달프다고 제가 얘기를 하지 않았겠습니까? 할 일이 있으면 그 인생은 힘이 생겨납니다. 우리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사랑을 실천하라. 하나님께서 우리가 현역이든 은퇴 이후의 삶을 살든 할 일을 주셨습니다. 그걸 사명이라고 해요. 사명자는 그 사명을 완수할 때까지 하나님께서 그의 목숨을 지켜주십니다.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우리가 이와 같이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뚜렷한 사명을 내가 확실하게 손에 잡히듯이 가지고 있지 않다 할지라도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동일한 사명이 있지 않습니까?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라는 사명입니다. 이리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니라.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니라. 죽을 때까지 할 일이 있는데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이 너 이렇게 살라 이렇게 행하라 주신 그 계명 받들어 지켜 사는 것이 우리 할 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유다서 일 장 이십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기를 건축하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 지극히 거룩한 믿음, 뭘 가리킬까요? 바로 만세 반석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죠. 너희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기를 건축하며 살라. 우리는 날마다 건축을 하며 살고 있습니다. 나의 믿음을 건축하고, 나의 인생을 건축하고, 나의 가정을 건축하고, 나의 교회를 건축하며 살아가요. 그러니 사랑하는 자들아, 너는 너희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기를 건축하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기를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유다서의 말씀입니다. 바울이 에베소 교회와 작별하면서 지금 내가 너희를 주함이 그 은혜의 말씀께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너희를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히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사람은 누구나 그 무언가를 지으며 살아갑니다. 건축하며 살아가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견고한 터 위에 자기 믿음과 인생을 건축하는 사람에게는 세 가지 가장 귀한 축복이 주어지는데 그것은 바로 영생과 평강과 할 일입니다. 저는 이 주일 예배, 일부 예배에 참석한 여러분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영생과 평강과 할 일을 얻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견고한 터 위에 여러분의 견고한 인생을 날마다 건축하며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건축자이시기에 저희들이 하나님을 본받아서 날마다 저희들의 믿음, 저희들의 인생, 저희들의 가정, 저희들의 교회를 건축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원한 반석, 만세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견고한 터 위에 저희들의 인생을 견고하게 건축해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